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대하여 말씀하셨을 때에 난리와 난리 소문이 있겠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 하셨습니다. 전쟁 소문이 있은 후 결국은 전쟁이 있겠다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난리 소문과 전쟁은 어디서 있을지 다니엘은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로 번민케 하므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도륙하며 진멸코자 할 것이요. 다니엘 십일 장 사십사 절. 북방 왕으로 비유된 두 번째 짐승 미국이 동북에서의 소문으로 번민하다 결국은 많은 무리를 다 도륙하는 전쟁을 할 것을 알려줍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참조. 동북은 한국을 포함한 이북, 중국, 일본, 러시아 등등의 나라들이 있으며 몇 년째 전쟁 소문과 미국은 이 소문 때문에 번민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며 성경 예언이 이루어짐을 보고 있습니다. 예언은 소문 후에 전쟁이 있을 것을 알려줍니다. 전쟁 소식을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특징이 민족끼리 나라끼리 일어나는 집단적인 전쟁임을 알려줍니다. 성경은 미국의 승리와 함께 모든 나라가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도록 장막 궁전을 세울 것임을 다니엘은 알려줍니다. 모든 나라가 미국을 따르려면 공산국가가 미국에게 항복해야 가능한데 전쟁으로 이 문제가 해결될 것을 성경은 예언하였습니다. 환난이 임할 것도 성경은 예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환난이 오기 전에 믿음을 견고히 해야 합니다. 단단히 준비하고 예언 성취에 임해야 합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